지난 3월 봄꽃이 피기도 전 낮 기온이 24도를 넘더니 영남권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은 건조한 봄날씨와 강풍을 만나 영남 일대를 휩쓸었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이번 산불은 2000년 봄 강릉 산불을 넘어서는 역대 최대 규모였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는 기후위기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지구 곳곳에서 일어나는 온난화, 극한 기후현상 증가, 대형 산불 증가. 우리 지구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우리가 왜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IBS 연구진의 연구 성과를 통해 살펴보려 합니다. 지구의 평균 기온은 산업화 이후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기온 상승은 단순히 더운 날이 많아지는 문제가 아니라 전 지구적 기후 시스템 및 생태계의 복합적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관측 현황을 살펴보면 이례적으로 따뜻하고 건조한 대기 조건으로 인해 북반구 극지역의 대형 산불 피해는 더욱 증가했습니다. 이에 기초과학연구원 기후물리연구단은 IBS 슈퍼컴퓨터 Aleph를 이용하여 토양수분, 영구 동토층, 산불 과정을 통합적으로 고려하는 복합지구 시스템 모델 기반 시뮬레이션을 통해 고위도 지역의 영구 동토층 및 산불 분석에 사용했습니다. 연구 성과에 따르면 영구 동토층에서 얼음이 녹으면서 토양 수분 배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이는 급격한 상부 토양 건조를 유발합니다. 건조한 토양 환경은 대기 지면 간의 피드백 과정으로 여름철 지면으로부터 대기 중으로의 증발산량이 감소하며 기온은 더욱 오르게 합니다. 이로 인한 기온 증가는 대기를 더욱 건조하게 만들어 산불 발생 피해를 증가시킵니다. 또한 인간 활동에 의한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 증가는 식물 광합성을 도와 고위도 지역의 식생을 증가시키며 이는 산불 연료로 역할을 해 궁극적으로 산불 피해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고위도 영구 동토층 지역의 토양은 탄소 함량이 높고 완전히 분해되지 않은 상태의 유기물로 이루어진 이탄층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 지역의 이탄이 건조해지면 이탄은 산불 연료로 작용해 산불 피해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 기후물리연구단은 슈퍼컴퓨터를 활용한 산불 시뮬레이션을 통해 지구 온도가 1도 오를 때마다 매년 산불로 소실되는 면적이 14% 늘어날 것이라는 연구 결과를 추가로 발표했습니다. 이는 인간 활동으로 인한 이산화탄소 농도 증가에 따른 지구온난화가 전 지구적 측면에서 산불을 더욱 빈번하고 광범위하게 만드는 가속장치로 작용한다는 것을 밝힌 것입니다. 이처럼 기후변화는 단순히 극한 날씨 변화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극심해지는 산불, 생태계 파괴 등 예측할 수 없는 자연재해라는 도미노 효과를 일으킵니다.
기후위기는 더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삶의 방식에 따라 지구의 미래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시대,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선택은 어떤 세상을 남기게 될까요? 지금까지 IBS 과학돋보기였습니다.